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민수기 8장 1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두 가지 독자적인 주제를 다룹니다. 먼저는 금등대의 사용 방법이 나타납니다. 이어서 레위인 임직식에 대한 내용이 뒤따릅니다. 레위인도 성막 봉사자들이라는 면에서 금등대 사용법과 레위인의 임직은 무관하지 않습니다. 1절에서 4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해 이르라. 등불을 켤 때에는 일곱 등잔을 등장대 앞으로 비추게 할지니라 하시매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이 등잔대의 제작법은 이러하니 곧 금을 쳐서 만든 것인데 밑판에서 그 꽃까지 쳐서 만든 것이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보이신 양식을 따라 이 등장대를 만들었더라. 1절에서 4절은 금등장대 사용법입니다. 왜 여기서 갑자기 금등장대 사용법이 등장하는 것일까요? 아마도 금등장대에 대한 진술은 바로 직전 7장 38절에 나오는 지성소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여호와에 대한 진술과 연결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왕으로 좌정해 계신 하나님의 왕실에 등잔대에 불을 밝혀야 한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또 회막에서 하나님과의 만남은 성막의 조명을 필요로 합니다. 이 등잔대의 불은 특별히 앞으로, 즉 전방을 향하여 빛이 비추도록 하는 의도가 있습니다. 그 맞은편에는 떡상이 놓여 있으므로 하나님의 임재의 떡상을 환히 비추기 위한 것이 등장대의 1차적 기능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아가 등장대는 성막 내부를 밝히 비추면서 꺼지지 않은 하나님의 빛을 상징합니다. 등장대는 각 부분들을 제조한 뒤 조립한 것이 아니라 법궤 위의 속죄소와 마찬가지로 모든 부품들이 한 덩어리를 형성한 일체형 기물이었습니다. 따라서 등장대는 뛰어난 조련술과 세공술로 만들어진 정교한 작품이었습니다. 밑판에서 올라온 등대의 가운데 줄기에서 양쪽으로 3개씩 가지가 나와 결국 성소를 밝히는 등불은 7개가 켜졌습니다. 7개의 등대 외에 각 분지마다 살구꽃 모양의 잔이 장식되어 있었습니다. 5절에서 26절은 레위인의 위임식과 성막 봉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곧 속죄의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을 삭도로 밀게 하고 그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그들에게 수송아지 한 마리를 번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그 소제물로 가져오게 하고 그 외에 너는 또 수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가져오고 레위인을 회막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레위인을 여호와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안수하게 한 후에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이는 그들에게 여호와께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라. 5절에서 19절은 레위인의 위임식에 대한 내용입니다. 레위인 임직식은 다음과 같은 절차로 진행됩니다. 우선 레위인들을 데려가 속죄물을 뿌립니다. 이 속죄제의 제물은 특수한 유형의 속죄제라 할 수 있는데 주로 집단으로 부정을 탄 사람들, 특히 장례식에 참석한 사람, 사체와 접촉을 한 사람이나 전쟁터에 나갔다 온 사람들을 위해 사용됩니다. 속죄제에 물을 뿌린 다음 레위인들의 몸에 있는 모든 털을 밉니다. 전신의 털을 미는 의례는 회복된 나병 환자의 복귀 의례에서도 요구되었습니다. 이러한 전신 면도는 철저한 정결례를 위한 것임이 분명합니다. 이어서 레위인들의 옷을 세탁합니다. 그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고 라는 것은 옷 세탁에 이은 목욕을 지시하고 있는 진술입니다. 이것은 민수기 19장 19절에서도 확인됩니다. 잿물 뿌리기와 옷 세탁만으로 몸이 깨끗해지지 않으며 이를 위해 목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다음 순서로 레위인의 머리에 백성들의 손을 얹는 안수식이 거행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레위인 22,000명이 모두 안수를 받았다 볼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우선 그들 중 30세에서 50세 실무직 대상자인 8,580명이 임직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도 이들 모두가 안수를 받았다고 볼 필요는 없습니다. 실무적 봉사를 한 인원 전체가 속죄제의 물로 뿌림을 받고 전신면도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막에서 제물을 바치는 의례에는 레위인 대표들만 참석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백성들이 안수를 했다고 했을 때 그 백성들은 백성들의 대표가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일련의 희생 짐승을 준비하여 바칩니다. 각각 수소의 번제, 밀가루의 소제, 그리고 수소의 속죄제입니다. 이때는 레위인들이 그 짐승들의 안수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레위인들이 요제로 하나님께 드려져 성막에 봉헌됩니다. 요제는 경우에 따라 제단 앞에서 특정한 제물을 제사장들의 손에 올려서 들려 올려 하나님께 봉헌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레위인들이 상징적으로 그렇게 성막 봉사를 위해 하나님께 요제 제물로 바쳐집니다. 레위인 임직식은 제사장 임직식과 여러모로 다릅니다. 특히 레위인들은 특별한 예복을 입지 않습니다. 또한 오른쪽 신체 말단에 피를 바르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하게는 제사장들은 기름을 부어 성결케 되지만 레위인들은 기름 부음을 받으며 단순히 정결례를 통해 정결케 될 뿐입니다. 16절에서 19절은 장자들을 대신해서 성별된 레위인을 말합니다. 레위인들은 이스라엘 장자들을 대신해서 구별하라고 합니다. 이것은 어떤 것을 양쪽으로 나누어 놓는 동작을 말합니다. 특별히 첫 태생을 구별하거나 성물을 구별한다는 의미로는 동사 카다시를 사용합니다. 또 나신이를 구별하다는 뜻의 동사는 나자르로, 간혹 아론과 제사장 대에서도 나자르가 사용되는 것이 발견됩니다.
이 경우 나자르와 가디시는 비슷하게 성별하다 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그러나 레위인의 경우는 성별하다 라는 동사가 아닌 단순히 구별하다 라는 동사가 사용됩니다. 이것은 레위인은 제사장들과 달리 성별된 직분은 아니었음을 암시합니다. 물론 모든 첫태생은 성별된 하나님의 것이라고 선언되며 레위인들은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장자를 대신한다는 면에서는 성별된 무리라고 볼 수 있지만 엄밀히 제사장과 관계에서 결코 그들은 성별된 신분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앞서 제사장들은 기름을 부어 성결케 되는 반면에 레위인들은 아무런 예복도 입지 않고 단순히 정결례를 통해 정결케 된다는 사실에서도 확인됩니다. 물론 그들을 거룩하다고 말하는 것도 있지만 엄밀히 제사장들과 수종드는 레위 사람들은 거룩한 즉이라는 표현을 볼 때 포괄적인 성막 종사자로서 제사장 부류에 함께 분류되어 그렇게 불리는 것으로 보입니다. 19절은 무슨 의미일까요? 19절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해서 봉사하는 레위인들은 그들을 위해 속죄 행위를 하게 됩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이 성막에 들어갈 때 아무런 해를 입지 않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레위인들의 성소 직무의 위험성을 의미합니다. 성소는 하나님의 거룩한 기운이 감도는 위험한 공간입니다. 그 거룩에 죄를 안고 있는 인간이 불법적으로 무단 접촉하면 인간은 거룩의 타격을 입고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원래 이스라엘의 모든 장자들이 하나님께 봉헌되어 성막을 위해 일을 해야 합니다. 그 일은 언제든 그들에게 치명적인 위험을 초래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을 대신해서 레위인들이 봉헌되어 성막을 위해 일합니다. 따라서 대신 성막에 바쳐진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 자신들을 속죄제물로 바친 셈이 됩니다. 이로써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재앙을 모면케 합니다. 20절에서 26절은 성막 봉사를 시작하는 레위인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단락은 앞에서 내려진 지침대로 레위인 임직식을 거행했다는 보고입니다. 24절에서 25절에 앞서 내용과 모순된 진술이 나타나는데 바로 직무를 위한 연령입니다. 앞서 성막 봉사의 현직은 30세에서 50세로 설정된 바 있는데 여기서는 25세에서 50세로 변경됩니다. 이러한 차이는 분명 25세의 수습기간 5년이 반영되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민수기 8장 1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여호와를 섬기며 살기 위해서는 정결해야 합니다. 레위인들은 회막에서 봉사하기 앞서 몸과 마음의 정결함을 얻는 예식을 행해야 했습니다. 여호와를 섬기기 위해 정결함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나의 몸과 마음의 깊숙한 곳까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하나님께 사용되는 자로서 정결함을 잘 유지하고 힘쓰고 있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